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벌써 <laughs> 절반이 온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워킹홀리데이나 어학연수로 각 국가의 비자가 어떻게 되고 어떤 방식으로 진행됐는지 같이 돌아보고요. 그리고 내년도 혹은 이번 하반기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워킹홀리데이나 어학연수로 출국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 준비하던 친구들에게 굉장히 힘든 시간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만으로 이 년이 넘은 시점인 현재 시점에서 드디어 우리가 원하는 대로 기존의 일정에 맞춰서 출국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고 있던 호주부터 아직은 생소하지만 아는 사람들만 간다는 아일랜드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여러분들에게 아일랜드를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일랜드 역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워킹홀리데이 비자 문을 닫았었습니다. 학생 비자도 출국은 가능했지만 실제로 입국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실제로는 학생 비자도 출국이 어려웠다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게 좋은데요. 그런 아일랜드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워킹홀리데이 비자 모집을 정상적으로 모집을 진행했고 이번 칠월 달에 합격자가 오랜만에 나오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학생 비자 역시 동일하게 출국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일랜드로 출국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하반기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노려보시거나 혹은 내년도 상반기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노려보는 것도 좋고요. 그게 아니고 학생 비자를 출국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신청을 하셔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영국입니다. 영국은 아, 우리가 특별한 나라라고 얘기했죠. 왜냐하면 이 어려운 시기에도 단 한 번도 워킹홀리데이 비자 모집을 멈추지 않고 진행을 해왔고요. 이번에도 역시 모집을 진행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이월 달에 상반기 모집이 있었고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에도 하반기 모집이 있었습니다. 학생 비자 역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출국을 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영국을 생각한다면 언제든지 여러분들은 출국 준비를 하셨다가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나오는 대로 꼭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여러분 캐나다입니다. 워킹홀리데이의 영원한 베스트셀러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죠. 캐나다 역시 작년부터 정상적으로 모집을 진행을 했고요. 아마 올해 겨울 십이월 정도가 되면 이천이십삼 년도 워킹홀리데이 비자 모집을 시작하지 않을까 합니다. 촬영 시점 현재 캐나다는 워킹홀리데이 비자 모집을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더라도 발급받기가 어렵기 때문에 내년도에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출국을 희망하신다면 꼭 올해 십이월경에 있을 비자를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뉴질랜드입니다. 뉴질랜드가 사실 영어권 오 개국 중에서 가장 마지막까지 문을 닫고 있었던 것 같아요. 뉴질랜드는 현재 시점에서 여러분 학생 비자로 출국이 가능합니다. 오월 달에 워킹홀리데이 비자 모집 역시 정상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기존과 비교했을 때는 뉴질랜드 워킹홀리데이 비자 모집이 많이 달라진 느낌이에요. 왜냐하면 코로나 이전 시대 이천십구 년도 그때까지만 보더라도 워킹홀리데이 비자 모집을 하려고 하면 뉴질랜드 같은 경우는 시작과 동시에 닫히고 경쟁률이 어마어마하게 높았거든요. 하지만 이번 같은 경우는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뉴질랜드로 워킹홀리데이를 가려고 했었던 모든 사람들은 아마 비자를 신청했을 것이라고 믿고요. 지금도 간간히 열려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아직 비자를 신청하지 못하신 분들은 비자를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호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다렸죠, 호주를요. 그 호주 역시 워킹홀리데이 비자 모집이 올해부터는 정상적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현재 많은 학생들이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준비하고 있고요. 출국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당연히 기존 코로나 이전 시대와는 신청자도 지원자도 훨씬 적은 것 같습니다. 정확한 통계는 조금 더 시간이 지나봐야 이천이십이 년도 통계가 나오겠지만 체감적으로는 훨씬 더 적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호주로 워킹홀리데이를 가려고 하신다면 올해 하반기 출국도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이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올해 상반기 때는 정말로 과거와 동일하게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시기가 왔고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역시 상반기와 큰 차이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워킹홀리데이나 어학연수로 출국을 희망하신다면 계획을 잡으시고 비자 신청일에 맞추어서 비자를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비자 신청 일정이나 혹은 변경사항 등은 저희 해리원정대에 항상 업로드 해놓을 테니까 잊지 마시고 여러분 꼭 구독과 알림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